알콜 중독 엄마의 일기장에서 밝혀진 비밀. 엄마, 왜 그렇게 사셨어요? 왜 술만 드셨어요? 장례를 치르고 사흘째 되던 날, 저는 유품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으로 53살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립긴 했지만 솔직히 원망스러웠습니다. 왜 술을 끊지 못하셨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일기장 한 권이 나왔습니다. 첫 페이지를 펼쳐봤습니다.
오늘도 남편은 늦게 들어왔다. 향수 냄새가 예전과 다르다. 내가 신경 쓰지 않는 척하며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을까?
향수 냄새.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아이 앞에서 또 싸웠다. 그 사람 만나지 말라고 울며 매달렸지만 남편은 일 때문이라고만 했다. 술 마셔야만 잠들 수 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트럭 운전을 하셨던 아버지는 집을 자주 비우셨어요. 아버지에게 다른 여자가 있었다니. 어머니는 혼자 모든 걸 삼키고 술로만 그 고통을 견디셨던 겁니다. 손이 떨렸지만 계속 읽었습니다.
내일은 우리 딸 생일이다. 케이크를 사줘야지. 술을 끊어야 하는데 내일은 꼭 끊어야지. 우리 딸에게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어야지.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엄마는 매일 술을 끊으려 하셨습니다. 매일 실패하셨지만 다시 시도하셨습니다. 마지막 장을 펼쳤습니다.
우리 딸은 미움을 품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남편을 미워하며 살았던 것처럼 그렇게는 살지 말았으면, 사랑을 가득 담고 살았으면. 우리 딸 너무 사랑한다.
일기장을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엄마가 남기고자 한 건 엄마의 슬픔과 힘듦도 아버지에 대한 원망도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의 너무 큰 사랑이었습니다. 엄마가 일기장에 남긴 그 말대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하트를 두 번 눌러서 저를 응원해주세요.